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드디어 많은 분들이 정말 기다리고 공포로 가득 찼던 신비아파트 고스트워 제로 삼 화 빨간마스크 편이 종료되었습니다.
나 예뻐?
와, 진짜 뭔가 저만 이렇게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에피소드에 비해 공포, 호러스러운 부분들을 더욱 강조한 것 같고 나쁜 짓을 하면 결국 무서운 벌을 받게 된다는 인과응보의 스토리를 잘 표현해서 색다르고 재밌었다 라고 저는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와중에 떡밥은 또 계속해서 등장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그 떡밥들 하나씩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고 빨간마스크 편에 대한 숨겨진 스토리와 내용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입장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토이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빨간마스크 편의 중요한 포인트 하나씩 짚어보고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말 예상과 다르게 첫 번째, 청하의 떡밥. 청하는 갑작스럽게 등장한 캐릭터가 아니다 라는 의심과 떡밥입니다. 사실 신비아파트 시즌 투 새로운 핵심 멤버 리온, 레이몬드가 등장했을 때를 되짚어보면 별빛 초등학교에 전학와서 하리와 같은 반이 되는 상황을 연출하고 자연스럽게 신비아파트 멤버에 합류하는 그런 그림을 그렸는데, 청하는 처음부터 하리 옆반에 있던 원래부터 별빛 초등학교 학생인 것처럼 등장합니다. 뭐 하리의 옆반 일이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전학 왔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별빛 초등학교 학생이었는지 여기까진 파악할 수 없지만 남들과 다르게 조금 겁이 없고 호기심이 많은 성격을 가지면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진이가 귀신한테 공격당한 골목길, 거기서 주운 거야.
아니, 일반인이면 솔직히 귀신 나왔을 때 절대로 지켜보지 않고 도망가거든요? 하지만 청하는 그걸 끝까지 해냅니다. 이래서 청하에 대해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고 지켜볼 수밖에 없는데, 그와 같은 상황을 갖게 된 대표적인 이유는 최초로 공개된 포스터에 나왔듯이 강림과 리온에게 찾아온 알 수 없는 변화와 새로운 존재의 등장으로, 새로운 존재? 청하를 사람도 아닌 새로운 존재라는 부분으로 표현했거든요. 그리고 신비아파트 오프닝을 이어서 보시면 악의 알 수 없는 스마일, 너는 나를 비춰줘, 그리고 누구도 막을 수 없어 라고 대놓고 청하를 좀 악역처럼 표현하거든요. 이런 가사까지 나와버렸는데, 이쯤에서 청하의 정체를 조금 살짝 예상을 해본다면 귀도테마사의 귀도곤이 강림을 귀도테마사로 데려오는 임무를 너에게 맡기겠다 라면서 독의 귀도, 밝혀지지 않은 새로운 귀도 퇴마사가 청하의 진짜 정체이며 강림에게 접근하기 위해서 일부러 학교 생활을 하고 있을 확률이 높아 보인다. 이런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건 진짜 누구나 예측할 수 있는 뻔한 예상이죠. 신비아파트는 대대로 핵심적인 스토리는 너무 뻔하게 흘려보내지 않거든요. 우리가 소녀 팬들 보고 아 얘네 사토령 아니야? 라고 수상한 의뢰 보는 내내 소녀 팬들의 정체에 대해서 속은 것처럼. 그리고 또 다른 청하에 대한 예상과 떡밥이 존재하는데, 과거 귀도현의 동생이었던 동생 선. 선은 사람들을 구해주다가 악귀에게 세상을 등지고만 안타까운 사연을 가진 캐릭터였는데, 이 귀도현의 동생 선이 청하로 다시 등장한 거 아니야? 라는 떡밥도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건 너무 나이대가 어긋나고 맞지 않아서 절대로 동일 인물일 수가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렇게 공격당할 때가 어림잡아도 열 살도 넘어 보이는데 청하로 환생했다는 거, 이거는 좀 나이대가 맞지 않아서 절대로 불가능한 것 같고, 가능성이 그나마 있는 건 기억을 잃은 채 실제로는 살아있었고 그게 청하다 라는 부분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이것도 솔직히 좀 어거지 같은 느낌이긴 해요. 그래서 전 절대로 아니다 라고 여러분께 자신있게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만, 그런데 또 저를 혼란에 빠뜨린 건 귀도현의 동생 선과 청하를 연기하는 성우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걸 알아냈거든요. 아니 이거 뭐냐고. 그래서 기억을 잃고 실제로 살아난 귀도현의 동생 선일 확률도 영 퍼센트, 제로는 아니다 라고 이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혼란스러워. 두 명의 캐릭터가 똑같은 성우일진 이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가족을 두고서 어떻게 그냥 가. 어서 내 손 잡아. 난 청하라고 해. 실은 보여줄 게 있는데 내가 틴트 하나를 주었거든.
목소리 똑같죠? 이거 말고도 청하에 대한 엄청난 떡밥이 또 있는데 요거까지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너무 복잡하실 것 같아서 청하 떡밥은 오늘은 이쯤에서 접어두고, 이번엔 빨간 마스크에 대한 떡밥, 그리고 실제 빨간 마스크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이런 거 비교해보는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빨간 마스크는 자신처럼 입을 괴기스럽고 공포스럽게 찢어버린다는 무서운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신비아파트에서는 비슷한 귀신이라고 할 수 있는 사일런스 하피에서 한번 사람들의 입에 피해를 주는 연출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조금 다른 형태로 구성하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뭐 사실 툭 까놓고 말하면 열두 살 이상부터 시청할 수 있게 제작되었거든요. 부모님과 함께 같이 보면 더 어린 나이에서 지도 시청할 수 있는 그런 만화이기 때문에 너무 공포스럽고 호러스러운 표현은 자제한 걸로 보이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봤던 귀신 중에 가장 무서운 귀신 중 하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실제 도시 전설 속의 빨간 마스크는 꼭 비가 오지 않아도 언제든 우리 곁에 갑작스럽게 나타날 수 있다 라는 이야기로 전해졌거든요. 신비아파트에서는 비가 오는 날에 우비를 쓰고 나타난다는 새로운 설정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갑자기 빨간 마스크를 길에서 만나게 된다면
나 예뻐?
뭐, 뭐?
예쁘냐고.
공포스러운 목소리로 예쁘냐고 이렇게 물어보는데, 만약 이때 예쁘다고 말하게 되면
그러면 너도 나처럼 만들어줄게.
이런 식으로 자신과 똑같이 만들어버린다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못생겼다고 말해야 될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야! 하나도 안 예뻐! 다 거짓말이라고! 뭐? 내가 안 예뻐!
못생겼다고 해도 결국 결과는 똑같습니다. 더 무섭게 화를 낼 뿐인 것 같은데, 도시 전설 속에 빨간 마스크를 만나면 대답하지 말고 도망치라는 사람도 있거든요. 들리는 소문으로는 백 미터를 일 초에 뛴다고 뭐 자동차랑 똑같은 속력 이런 썰도 있는데, 동네마다 빨간 마스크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전부 다 다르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방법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라면 생각 좀 해보겠다고 계속 시간을 끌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어서 고스트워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오늘의 주인공은 사일런스 하피입니다. 빨간 마스크의 예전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거 안 보시면 정말 후회하실 것 같은데, 왜냐하면 사일런스 하피 의외로 정말 꿀잼이고 재밌거든요. 그리고 다음 주에 빨간 마스크도 출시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쌍으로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오 잠깐, 이게 재밌는 이유가 상대방을 공격하면 우리 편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능력이 있거든요. 사일런스 하피 두 마리 돼버렸고 때리면 또 우리 편 되고, 오 잠깐, 상대편이 또 저를 우리 편으로 만들었거든요. 요런 식으로 가는 건데 약간 단점이 있다면 좀 체력 회복이 안 됩니다. 때릴 때마다 자신의 체력을 십 퍼센트 감소해서 상대방을 세뇌시키는 그런 능력이 있는데 약간 좀 빨간 마스크랑은 다른 것 같아요. 그래도 체력은 회복시켜줘야 되니까 뒤에서 현악귀, 배기기가 때려주면서 체력 회복해주면 이거 진짜 좀 세질 것 같아요. 여기다가 힐까지 넣어주면서 빨간 마스크 때려주고 있는데, 와, 아 이거 상대방 뭐를 소환하든 전부 다 뺏기기 때문에 절대로 막지 못하거든요. 자, 어 뭐야, 아 차원이동 뭐야.
아래쪽에 상대방 이제 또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다시 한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일런스 하피랑 빨간마스크 같이 소환하면 진짜 좀 어, 능력은 모르지만 나중에 정말 셀 것 같아요. 자, 사일런스 하피 때려주면서 우리 편 만들고 투명귀가 뒤에서, 투명귀는 죽으면 또 우리 편 중에 가장 약한 고스트를 풀피로 만들어주고 강력하게 만들거든요. 자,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오, 다행히도 지금 제가 부활로 살려버렸고 사일런스 하피가 계속해서 우리 편을 만들고 있는데 이게 바로 빨간 마스크의 진퉁, 아니 짝퉁? 어, 뭐라고 해야 돼? 오, 다행히 뺏겨가지고 차원이동은 안 당했거든요? 사일런스 하피 끝까지 살아주면서 이게 또 꿀잼이거든요. 아무리 무한으로 소환해도 전부 다 우리 편으로 만들어버리기. 이거 지금 힐만 좀 적절히 들어가면 절대로, 아니, 못 막는다고 하려고 했더니 죽어버렸네? 이러면 안 되는데. 하지만 다시 한번 한 마리 섞어주면서 이거 절대로 못 막거든요? 아니 뭐야, 또다시 차원이동? 아, 차원이동이 사기네요. 시간 오버로 겨우 이겼네요.